안녕하세요. 일학규 목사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 보시기에 목이 곧은 백성입니다. 뿐만 아니라 세상에서는 애굽의 종이었던 미약한 민족입니다. 그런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신명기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많은 신들 중에 그 힘이 약해서 세상에서 미약한 민족인 이스라엘을 택하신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신 가운데 신, 주 가운데 주이십니다. 즉 사람들이 만든 거짓신, 헛된 우상과 비교할 수 없는 참신이시며 창조주이시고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사람을 보실 때 외모나 조건을 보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뇌물을 받지 않으시는 분, 즉 세상의 우상들은 제물을 바칠 때 비로소 응답하는데 하나님은 인간의 제물 여부와 상관없이 자신의 뜻과 계획대로 일하십니다. 세상의 신들은 보통 인간 통치자들을 위해 만들어진 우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고아와 과부, 나그네와 같이 약자들을 위해 정의를 행하시고 그들을 사랑하셔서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시고자 하시는 이유는 그들의 조상들과의 약속과 더불어 가장 작고 미약한 백성을 긍휼히 여기시는 마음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해 나그네를 사랑하라 말씀하십니다. 종이었고 나그네였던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사랑하셔서 기업을 얻으며 복을 누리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 사랑받은 대로 사랑하기를 원하시는 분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신 중의 신, 주 중의 주이시며 크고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그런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기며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 곧 하나님의 이름을 절대로 욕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집트의 종이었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셔서 자유를 주시고 목이 곧은 백성임에도 참으시고 뜻을 돌이키셔서 인도하시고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약속의 땅을 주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찬송, 곧 이스라엘의 자랑이자 기쁨이며 전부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해 수많은 놀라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 중에 가장 큰 증거는 무엇입니까? 처음 이집트로 야곱의 가족이 들어갈 때는 칠십 명이었는데 이집트를 탈출할 때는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수십만의 민족이 된 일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상이 아닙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며 하나님께서 택하신 이스라엘이 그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크고 놀라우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택하사 자녀 삼아주시고 함께하시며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알아가며 하나님께 항상 순종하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영광 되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